뭔가 새로운 어떤 도전이나 계획했던 것들 조금 추진해 볼 만합니다. 뭔가 상황적으로 이게 일들이 잘 풀어지지 않았던 것들이 연말쯤 가서 후반기에 가서는 조금씩 점차 풀어지는 기운이기 때문에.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선생님. 이번에 한번 질문 드릴 게 2024년에 나가는 삼재 중 한 나이이기도 한데요. 이 61세 갑진생 분들의 운세 한번 여쭤보려고 합니다.
61세 갑진생 용띠이신 분들 2024년도에는 뭔가 새로운 어떤 도전이나 계획했던 것들 조금 추진해 볼 만합니다. 그렇지만 초반에는 아니고 한 이제 후반기로 가서 한 7월 달이나 8월 달쯤에 그전에는 뭔가 생각으로 마음으로 어떤 구상이나 이렇게 계획을 세우시고 후반기 한 6월 달 넘어서부터는 뭔가 계획으로 실행으로 행동으로 옮기는 것도 좀 좋을 것이다. 왜냐면 이분들이 좀 바쁘실 거예요. 올 연말부터는.
음,
뭔가 지금까지 좀 묵혀 있었던 기운들이 많거든요. 뭔가 해야 되겠지만 자신만만하지 않고 뭔가 상황적으로 이게 일들이 잘 풀어지지 않았던 것들이 연말쯤 가서 후반기에 가서는 조금씩 점차 풀어지는 기운이기 때문에 어떤 그런 분들이 61세 갑진생이신 분들이 화가 좀 굉장히 많아요. 하지만 그 화를 내 마음대로 표현 못하고 분출을 못하는 그런 사람들이 굉장히 많더라고요. 그래서 그렇게 뭐가 오겠어요? 화병이 오겠죠.
음,
화병은 굉장히 많아요. 이제 머리 쪽으로 굉장히 많이 오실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래서 올 한 해는 건강검진을 하시더라도 MRI나 CT나 이런 머리상에 위쪽으로 검사를 좀 해보시는 것도 도움이 많이 되실 것이다. 최별만신이 그러는데 머리 쪽으로 뭐가 온대.
음.
그래서 올해는 그렇게 해서 미리 막아가는 것도 굉장히 좋겠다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이분들 이제 환갑이잖아요.
그렇죠.
환갑잔치에도 괜찮을까요?
환갑잔치 괜찮죠. 삼재라 그래서 환갑잔치는 안 하지는 않습니다.
음,
예. 그래서 환갑잔치는 이제 아프신 분들, 특히나 굉장히 병원에 누워 있으시다거나 이런 분들은 생일도 이제 안 해 잡수신다고 하셨는데 그런 분들 빼고는 지금 뭐 건강하신 분들은 환갑잔치 하셔도 저는 무관하다고 봅니다. 네.
그래도 이분들도 삼재잖아요.
네.
이 하반기, 아까 말씀하신 대로 그냥 하반기가 되면은 좀 삼재의 기운이 많이 사라질까요?
다 그렇다는 건 아닙니다.
네.
61세 갑진생이신 분들만 그렇다라고 제가 얘기를 드려요. 네.
삼재풀이 꼭 해야겠죠?
삼재풀이는 꼭 해야죠. 말 그대로 풀어나가는 거니까. 네.
감사합니다.